살려줘! 살려줘!
얘 지금 몇 번 당했죠?
살려줘!
얘 몇 번 당했죠, 지금 저한테?
살려줘!
지금 얘.
살려줘, 새끼야! 야, 마지막 내 차례.
아니, 네가 죽이려고, 너가 죽이려고 작정을 하잖아.
야, 마지막 내 차례.
야, 빨리 이거 잡아.
야, 이 마지막이야.
아, 정말.
다음번에 내가 잡을게.
하하하하하.
잠깐만, 잠깐만.
살려줘.
너 이거 잡아. 야, 너 이거 잡아.
비켜, 새끼야.
와, 일자 섰다. 방금 보셨죠? 일자 섰어요.
아니, 내가 더 맞을 거.
오, 야야야. 머리 보호해줬어.
아, 근데
야, 방금은 내가 머리 보호해줬다.
야, 빨리 이거 잡아.
어차피 내가 잡았어.
내가 잡을게. 줘. 야, 줘.
난 안 당할래.
자, 지금 이분의 <laughs> 저격은 이러고 있고. 아, 뭐해? 왜?
나 미친놈 같지?
응.
새끼야.
야, 이번엔 뭐 할까?
응.
난 이런. 야, 우리 이쪽 보고 해야 돼.
우리 이번엔 접근샷 해볼까요? 우리 이번엔 접근샷?
접근샷!
자, 접근샷.
덕후샷?
유진이 얼굴.
미친 새끼.
<laughs> 아, 이게 깜짝이야.
덕후샷!
근데 동현이는 맨날 보는 건데 동진이랑 닮은 것 같다?
맞아!
맞아!
동진이?
어.
어, 좀비고 남동진.
아.
저희가 좀비고를 해요.
자, 이분은 땅꼬마.
야, 나는 뭐 같냐? 나는 좀비 같지. 사무의 좀비 같지.
아, 이분은 미친놈, 이쪽은 땅꼬마.
아니야, 미니언즈.
아야, 땅꼬마라고 하지 마.
알겠어.
그럼 너네 롱다리야?
어.
아니, 나
아니, 기린이야, 우리는. 나는 기린이야.
그럼 목이 길어야 돼.
개새끼 기르나!
기린 누나! 아, 기린 언니!
오, 잠깐만. <laughs>
아, 딱딱딱딱!
하! 안전을 위해 여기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차차차.
아니, 안녕 필요 없어. 네가 들어와, 새끼야.
아따따따따. 자.
자, 뒤로 가도록 하게요. 오, 무서워.
아니요?
자, 뒤태. 푸른 하늘씨, 파란 하늘씨의 뒤태. 동진씨의 뒤태.
또!
<laughs> 아, 잠깐만. 아, 못 찍었어. 아, 안 돼. 어, 동진씨 앞뒤로 들어왔죠.
네.
야, 내 이름, 야, 이제 이거 먹지 말고, 나 김동진 할래. <laughs>
남동진 아직 남동진. 야,
남동진이야?
남동진이야, 원래.
이렇게 하면은 다 된다?
야, 남동진이야? 김동진이야? <laughs> 모르겠네.
남동진으로 해.
남동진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저 이름 바꾸세요. 저는 남동진입니다.
남동진? 동진으로 해.
아, 개새끼.
야, 남동진 데려와. 세계에서 남동진 데려와.
야, 남동진 전화해.
야, 자, 우리 이름으로 영상 찍을까?
또,
야, 너네 또 어디 가냐?
얘는
얼굴 근접샷. <laughs> 귀를 찍고
네? 내 님 죽이러 가고요.
아, 귀를 찍고 있다. 야, 나한테 핸드폰 있어. 야, 니거 핸드폰 나한테 있어. 정신 차려.
제가 나 치려고 했어. 나 넘어지면 얘도 넘어져.
아, 그래?
응.
근데 굳이 나 다음 달에 먹었는데?
얘 핸드폰 바꿔.
아싸, 그럼 이거 내 거.
미친 새끼!
<laughs>
야, 나 이거.
아, 그러면 우리 다음번에 너 핸드폰 바꾸면 그 핸드폰 박살내기 쇼 해보자.
미친 새끼!
<laughs>
아니면 여 핸드폰 박살내게 하던지.
야, 그러면 너, 네 엄마한테 전화한다.
왜?
핸드폰 다시 물어내라고.
네 엄마한테 전화할 수 있다.
핸드폰 다시 물어내라고. 오.
야, 개념 있다?
<laughs> 와, 잠깐만. 엿 떨어뜨렸어.
야!
떨어뜨렸다. 헤이,
야, 근데 어떻게 먹은 것만 딱 떨어뜨리.
야, 그래.
<laughs>
야, 얘 진짜 못했네.
아싸, 먹을 수 있다.
야, 야, 먹을 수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얘가 그대로 못 타.
근데 왠지 분필 떨어져 있는 것 같지 않아?
분필.
침분필. 김사랑 침이 들어있는 침분필.
야, 나 그냥, 나 생일 선물로 엄마한테 그거 먹는 종이 사달라고 해.
야, 여기 딱 떨어져.
먹는 종이가 뭐야?
먹는 종이?
어. 그거 먹을 수 있는
오.
그거 맛없어.
종이. 맛없어? 너 먹어봤어?
어.
아, 이거 쓰레기 관장이한테 말해봐야지. 어? 너 이거 쓰레기 버리고 있잖아. 너 여기 그거 쓰레기 버렸잖아.
야, 이걸 어떻게
너 뒤에!
이걸 어떻게 해요?
너 저거 뒤에!
뭐?
아이, 저거!
아, 이거?
그래!
주웠당! 주머니에 넣는다.
미친.
끝.
이것도 주워 빨랑.
뭐?
난 이거나 먹어야겠다.
뭐.
야, 이거 분필. 야, 니가 머리카락 가지고 있어.
야, 누가 보면 분필 떨어뜨린 줄 알겠는데, 그러다가 주우면은 진짜, 진짜
야, 빨랑 주워. 야!
아씨.
가져갈게.
야! 야, 그냥 야, 내 거 왜 밟으냐고!
가져간다고! 반발발쇼.
아, 빨랑 가져가.
아, 빨랑 가져.
아유, 더러워.
이거 맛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굴려서 가져가는 거지.
야, 여러분 이거 맛있어요. 영상 촬영은 안 하고 다른 짓을 하시네.
<laughs>
얘 먹는 거 보여줘야지.
야, 되게 맛있다, 이거.
그럼 나 하나만.
잠깐만.
뻥이야.
싫거든, 새끼야.
뻥이라고 했잖아.
욕하는 유튜버!
강유주입니다.
너 이거 가져, 씨박연아.
빠바바바라 빠바바라.
내 얼굴밖에 안 보이네?
왜?
아니야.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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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아, 햇빛 때문에.
나가.
이거 존나 맛있다.
여기 그림자. 그림자 만들어서 찍으면, 조금 됐다.
아. 아.
맛있나요?
와씨!
<laughs>
아, 나 이거 뭐야? 이거 뭐냐?
이거 내 거 책가방.
김재영 봐봐.
아니, 이거.
아!
이거.
<laughs> 아, 그거는 <laughs> 누군가가 뱉은 빼빼로.
하하. 야, 여기 아래도 빼빼로 또 있다.
내가 지금 밟은 거야, 뻥이야.
근접샷.
야, 자기 핸드폰을 부시니까.
자기 핸드폰을 부셨어. 아! 내가 저를 부셨어.
아. 야, 이거.
야, 이제 유진이가 핸드폰 들어.
어. 야, 너 더 들어야지.
왜 나는 많이 찍었어?